안녕하세요. 황금매물TV 정유현입니다. 먼저 딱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 놓치면 후회하십니다. 지하철역 도보 10초 초역세권으로 교통이 편리한데 자주식 1세대 1주차도 가능해 주차 걱정이 없는 곳. 학군이 갖춰져 있어 아이를 키우기에도 적합하고 산업단지에 둘러싸여 있어 공실률도 제로인 그런 매물이 있다면 어떠세요? 심지어 전 세대가 복층으로 구성되어 있는 데다 원룸부터 3룸까지 그 형태도 다양하게 갖춰져 있고 투룸, 3룸의 경우에는 아파트형으로 설계되어 있다고 하니까요. 상황에 맞춰서 폭넓게 선택해 보실 수 있겠습니다. 제가 지금 서 있는 이곳이 바로 세마역 청광 플러스원이 들어설 곳인데요. 지금 제 뒤에 수도권 지하철 1호선 세마역 보이시죠? 집 앞을 나오면 곧바로 지하철 이용이 가능합니다. 도보 10초 초역세권 입지까지 갖춘 곳이라고요. 여러분, 얼른 내부부터 빠르게 살펴볼게요. 따라오세요. 이곳은 A타입인데요. A타입은 원룸형 구조로 1, 2인 가구에 적합한 구조로 나와 있습니다. 들어와 보실게요. 자, 들어와 보시면 이쪽에 전기 쿡탑하고 빌트인 드럼 세탁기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 맞은편에는 욕실이 준비되어 있는데, 샤워부스도 딱 마련이 되어 있어서 공간이 분리되어 있어서 참 좋네요. 자, 그리고 이쪽에 들어와 보시면 역시나 빌트인 냉장고 무상 옵션이고요. 빌트인 빨래 건조대, 그리고 수납할 수 있는 공간들까지 이렇게 다 마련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은요, 붙박이장 빠질 수가 없잖아요. 붙박이장 마련이 되어 있고, 그리고 여러분 대박인 게 LG 스타일러 비싼 거 아시죠? LG 스타일러를 무상으로 제공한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월 패드가 마련이 되어 있는데요. 집안의 온도나 여러 가지 기구들 한 번에 작동을 하실 수가 있고요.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 고기밀성 단열 창호가 부착이 되어 있어서 방음에도 강하고 단열 효과도 아주 뛰어난데요. 자, 그런데 여러분 뭔가 이것 환한 느낌 안 드시나요? 이 모델하우스의 채광이 자연광으로 실제 채광과 동일하다고 하는데요. 이 밝은 채광을 한번 느껴보고 싶으신 분들은 직접 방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 위에 보시면 시스템 에어컨하고 전열 교환기까지 역시나 무상 옵션으로 부착이 되어 있는데요. 자, 그런데 뭔가 여러분, 층고가 높은데? 라는 생각 드실 것 같아요. 맞습니다. 이곳 청광 플러스원은요, 전 세대가 다 복층으로 되어 있어서 뛰어난 개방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침실로 활용할 수 있는 공간인 것 같은데요. 여러 가지 것들 수납할 수 있는 수납 공간까지 깔끔하게 다 세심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번엔 C타입 살펴보시겠습니다. C타입은 아파트 투룸 구조로 되어 있어서 신혼부부나 아이를 키우는 집에 적합할 것 같은데요. 자, 들어와 보실게요.
먼저 살펴보실 곳은 주방인데요. 빌트인 냉장고 준비되어 있고요. 역시나 A타입과 마찬가지로 LG 드럼 세탁기와 전기 쿡탑 무상 옵션입니다. 자, 그리고 여기 가운데 보시는 아일랜드 식탁은요, 특별히 제작이 돼서 이동이 가능하다고 하는데요. 원하는 각도에 맞춰서 이동하셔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안에는 수납도 가능합니다, 여러분. 자, 그리고 이쪽으로 오시면은요, 다용도실이 마련이 되어 있는데요. 청소기나 그 밖의 용품들 여기다 보관하시면 좋겠죠. 자, 이번엔 거실 살펴보실게요. 거실 역시나 A타입과 마찬가지로 층고가 굉장히 높아서 개방감이 느껴집니다. 전열 교환기와 시스템 에어컨 무상 옵션이고요. 자, 그리고 이 거실을 중심으로요, 안방과 작은 방이 양쪽에 있는데요. 여러 명의 가족이 동선을 분리해서 사용하기에도 매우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작은 방으로 한번 이동해 보려고 하는데요. 역시나 여기에 월 패드가 있다는 거 체크해 두시기 바라겠고요. 작은 방으로 들어오니까요. 오, 역시나 복층 구조에서 그런지 층고가 높아서 좋습니다. 작은 방을 나와서 앞에 보시면 화장실이 마련이 되어 있는데요. 생활 동선을 고려해서 이곳에 배치를 한 것 같은데 매우 좋네요. 자, 이곳이 바로 안방인데요. 여러분 놀라지 마세요. 이곳 안방은요, 복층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이곳 올라가는 계단에 보시면 이렇게 수납할 수 있는 공간들이 있죠. 붙박이장 있죠. 그리고 역시나 A타입과 마찬가지로 LG 스타일러를 무상으로 제공한다는 거 잊지 마세요. 그 맞은편에는요, 화장대로 이용할 수 있는 공간도 있는데요. 정말 뭘 사가지고 오실 필요가 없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화장실도 마련이 되어 있는데 부부를 위한 화장실로 참 좋을 것 같네요. 이제 복층으로 한번 올라가 봐야겠죠? 오, 요즘에 재택근무하시는 분들 참 많은데 이곳에서 업무를 보시거나 혹은 서재로 활용을 하신다면 너무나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집이 이렇게 넓은데 복층이 안방에만 있으면 뭔가 아쉽잖아요. 과연 안방에만 복층이 있을까요? 아니죠. 바로 짜잔! 거실에도요, 이렇게 복층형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보시면은 아래에서도 위가 한눈에 잘 보이기 때문에 아이들 놀이방으로 쓰셔도 참 좋을 것 같아요. 엄마는 아이들을 살펴보면서 육아에 전념할 수 있죠. 그리고 아이들도 아무 걱정 없이 위에서 뛰놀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저는 지금 거실에 있는 복층에 올라와 있습니다. 보시면은요, 중간중간 붙박이장 이렇게 수납할 수 있는 공간들이 마련이 되어 있는데요. 성인인 제가 앉았을 때 이렇게나 넓은 공간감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런 복층형 매물은요, 이 지역에서는 세마역 청광 플러스원이 유일하다는 거 잊지 마세요. 어떠세요? 내부가 정말 아파트보다 더 잘 빠졌죠? 생활 편의성을 극대화한 구조가 돋보입니다. 실거주 수요의 선호도가 아주 높을 수밖에 없겠는데요. 그런데 여기가요, 입지도 아주 좋습니다. 세마역 청광 플러스원은 수도권 지하철 1호선 세마역을 도보 10초대로 이동할 수 있는 초역세권의 입지를 가졌는데요.
이뿐만 아니라 G버스, 공항버스 정류장과도 인접해 있어 대중교통을 통해 서울 서북부권과 강남권, 인천 등을 이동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북오산 IC 1번 국도와 인접해 있고 수도권 제2순환고속도로와 경부고속도로 등 광역교통망을 누릴 수 있는 입지에 있다 보니 차량으로의 접근성도 매우 우수한 곳입니다. 세마역 청광플러스원은 자주식으로 1세대 1주차가 가능하다는 거 잊지 않으셨죠? 여기에 오산, 동탄, 기흥 구간, 분당선 연장이 확정되었는데요. 이에 따라 오산에서 서울 강남, 강북을 원스톱으로 이동 가능해진다고요. 여기에 세마역 청광플러스원이 위치한 세교 1지구와 동탄 신도시에 있는 필봉터널이 개통되었는데요. 이로 인해 세교와 동탄 간 왕복 소요시간이 기존 40분대에서 10분대로 확 단축되었습니다. 또 오산, 동탄, 수원을 잇는 트램도 2027년에 개통된다고 합니다. 서울은 물론 경기 남부권 내 이동이 보다 편리해지겠죠? 세마역 청광 플러스원이 위치한 세교 신도시 주변에는 오산 가장산업단지, 화성 동탄 산업단지 등 산업단지가 다수 분포해 있는데요. 인접한 동탄 신도시에도 삼성 산업단지가 다수 입주해 있습니다. 여기에 테크노밸리가 입주를 하면서 이 산업단지 내 근무 중인 종사자 수만 약 25만 명에 달합니다. 수요가 급증하게 되면서 이 지역 근로자들이 거주 지역을 확대하게 될 수밖에 없는데요. 그 직접적인 수혜를 입을 곳이 바로 세교 신도시라는 거죠. 세마역 청광 플러스원은 세교 신도시 내 마지막 공급 매물인데요. 전 세대가 복층형으로 구성되어 있다 보니 한 층당 높이가 약 4m나 된다고 해요. 총 건물 높이가 무려 91m, 약 100m에 달하는데요. 이 주변에 준공된 건물들 평균 높이가 약 45m입니다. 주변의 2배 이상의 높이를 가진 독보적인 건물이라는 건데요. 세교 신도시의 랜드마크로 자리 잡을 곳이겠죠? 또 인근에 아파트가 거의 없고 공급 자체가 부족한 편이에요. 실제로 이 주변 오피스텔은 공실이 거의 없는데요. 신축 고층 건물의 유일한 복층 매물. 거기에 주차도 자주식으로 1세대 1주차가 가능하다 보니 세마역 청광 플러스원으로 수요가 몰릴 것으로 예상됩니다. 자, 그럼 수익률은 얼마나 될지 궁금하시죠? 세마역 청광 플러스원은 A타입 기준 1억 원대, C타입 기준 3억 원대 분양가로 공급되는데요. 원룸형인 A타입의 경우 월 70만 원, 투룸형인 C타입의 경우 월 110만 원의 임대 수익이 예상됩니다. 자, 그럼 수익률이 약 7, 8% 정도나 되겠네요. 실거주를 생각하시는 분들도 직접 매매하시면 한 달에 100만 원이 넘는 월세 절감 효과가 있는 거죠. 다시 없을 마지막 기회라고요. 여러분, 망설이시면 늦어요. 세마역 청광 플러스원의 포인트 마지막으로 정리해드릴게요. 오산 마지막 공급, 독보적 높이의 랜드마크 오피스텔, 세마역 도보 10초 초역세권, 자주식 1세대 1주차 가능, 대규모 산업단지와 학세권 배후 수요, 공실 제로, 인근 유일의 복층 매물, 공간 활용도를 극대화한 생활공간. 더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시거나 관심 있으신 분들은